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사실은 우리 가재발은 우리 추수감사절 때 많이 피는데 원래는 날씨가 너무 늦도록 더워가지고 이 가재발이 이제 성탄절하고 거의 같이 꽃이 같이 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한 8년 정도 키운 가재발 선인장 바로 빨간색, 붉은색입니다. 대품인데 사실 제가 이렇게 늘려서 키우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꽃을 이렇게 다 볼 수 있도록 잎장들을 짧게 짧게 이렇게 다듬어서 키우다 보니까 이런 늘어지는 꽃은 별로 없고 층계층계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우면은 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요거 오늘 찍는 이유는 뭐냐면은 꽃을 피웠는데 또 오래 봐야 돼요. 예, 꽃을 피워서 한 3, 4일, 많이 5일 정도 지나면 시들면은 너무 1년 키워서 안타까워요. 아깝고. 그래서 꽃을 오래 피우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드리는데 먼저 제가 이 대품을 키우면서 얘기했습니다. 이 대품이기 때문에 이 꽃송이가 꽃봉오리가 아직도 작은 거 있어요. 있는데 이 꽃봉오리가 한 곳에서 한 잎장에서 보통 2개, 3개씩 나옵니다. 그거 다 키우면은 이 작은 꽃봉오리는 다 떨어져 버려요. 그리고 다 못 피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잎들이 시들시들 새들새들 그렇게 쫄쫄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부터는 작년에도부터 그랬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 잎장 한 장에 꽃봉오리 하나씩 이렇게 달았습니다. 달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왜냐하면 대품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소품에서 원래 제가 늦봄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 삽목했는데 요 삽목도 요게 새로 난 어린 잎 빼놓고는 꽃봉오리가 다 달렸어요. 그만큼 이렇게 꽃을 잘 관리하면은 이 원래 심었어도 원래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에 이제 잎장수는 작겠지요. 작은데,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은 작으니까 한 두 개씩 다르고 세 개씩 다뤄도 되는데 그만큼 많이 또 안 달려요. 안 달리는데 이런 대품들은 이 꽃봉오리를 한 곳에 두 개, 세 개씩 다 놓으면 꽃봉오리 요거를 다 꽃 피우지도 못하고 나중에는 영양이 부족하면 스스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왜? 본인이 살 수가 없으니까 꽃봉오리 떨어뜨리는데 한 개씩만 달아도 이 정도로 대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년부터 대품들은 꽃봉오리 꼭 한 장씩 다십시오. 한 개씩. 두 개, 세 개들은 따면 돼요.
제일 굵고 튼튼한 거 놔두고 약하고 작은 것들 따고, 그래서 보면 다 한 장에 한 잎 달렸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잎들이, 꽃들이 앞으로 또 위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기 좋도록 잘 그렇게 모양을 그렇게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요래 있죠. 이것도 층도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꽃을 이렇게 늘어뜨리면은 그냥 한 줄로 늘어뜨려져 버립니다. 이렇게 되는데 한 층, 두 층, 세 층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또 위에도 있고요. 위에도 이렇게 다 핍니다. 오늘 통해서 우리가 보는데 시각적인 효과가 풍성함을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꽃을 피웠는데 지금 얘들이 벌써 제가 이 사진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린 거 있습니다. 거의 한 10일 전에 한 이 꽃을 핀 거, 꽃봉오리 달린 건 한 11월 달에 제가 찍어 올렸고요. 올렸는데 지금 이게 벌써 15일 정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인데 잘 시들지 않아요. 아직까지 요거는 꽃을 따지 않고 제일 먼저 핀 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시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들고 있는데 이런 거 외에는 아직도 싱싱하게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싱싱하냐면은, 자, 우리가 저는 보통 보면은 꽃이 피고 나면은 거실로 드립니다. 예, 많이 볼렸고 거실로 드는데, 거실 들이면은 기온이 보통 아파트나 주택은 좀 더 시원하고요. 아파트 경우 같은 경우에는 보통 25도씩 됩니다. 25도 되면 낮에도 밤에도 25도 되면은 한여름 날씨입니다. 그럼 얘들이 꽃이 오래 가지 못해요. 여러분 혹시 꽃다발, 예, 혹시 꽃바구니 사보신 적 있습니까? 주문을 해 놓으면은요, 이제 냉장고 말고 저온 그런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시원하기 때문에 오래 가듯이, 자, 요걸 하는데 낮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베란다 같은데 그냥 두시고 키우면 됩니다. 근데 베란다가 너무 추운 곳은 거실로 드려야 되는데, 이 창가에 두셔가지고, 아니면 너무 더우시면은 낮에는 베란다에 꽃이 피면은 저처럼 많이 안 피우고 한두 개 정도 키우고 세너 개 키우면은 약간 베란다 쪽에 나오셔도 됩니다. 낮에는 보통 20도에서 25도 올라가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베란다에다가 작은 미니 이렇게 온풍기를 그렇게 틀어 놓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에 보면은 화장실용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밤이 되면은 보통 한 9도, 10도 정도 유지하게 해 놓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얘들이 한 6도 이하로 내려가면 안 돼요. 냉해를 입어요. 그래서 한 9도, 8도, 9도, 10도, 11도 정도를 유지하게 되면은 얘들이 아주 이렇게 냉해를 입지 않고 오래 갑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면은 한 15일 정도 이상 갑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낮에는 뭐 여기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저는 25도 많이 올라갈 때 햇빛이 비추면은 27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때는 20도 넘으면은 벽걸이 선풍기를 틀어서 환풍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얘들이 꽃을 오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밤이 추워서 베란다가 추운 집들은 그런 난방을 못 한다면은 밤에는 드리고 낮에는 좀 내놓으면은 낮에는 괜찮아서 꽃이 다 피면은 얘들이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에는 베란다 좀 내놓으시고 밤에는 이제 영하권 내려갈 때 그때는 안을 들이시면은 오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거실에는 이 베란다에는 사실 습도가 좀 유지돼야 됩니다. 습도 해야 되는데 우리 거실에 들이거나 방에 들어놓으면 방이 건조하지 않습니까? 거실도 건조하고요. 습도가요 낮아요. 그래서 아주 건조하니까 잎도 우리가 바짝바짝 마르고 식물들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줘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베란다인데 베란다에 지금 낮입니다. 지금 오후 3시인데 지금 보면은 지금 습도가 지금 기온이 12.2도고 습도가 지금 80%입니다. 80% 정도 돼요. 그러니 비가 오고 물을 안 줘도 이 정도로 습도는 없습니다. 이 결류 현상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밤이 되면은 한 90도 정도, 90% 정도 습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거실에서는 몰라도 베란다에서는 이 물 뿌리 가지고 물을 뿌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없고, 그러나 거실에 또 안방에 들어가면은 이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이런 분무기를 가지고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물을 뿌려줄 때 얘들이 꽃이 좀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은 항상 여기 보시고 지금 이런 날씨에는 물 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에 두시는 분들은 건조하기 때문에 물이 잘 말라요. 그래서 이게 흙을 보시고 마르면 똑바로 물을 주실 때에 제가 그들 얘기했지만 이런 지금 이제 영양제를 줄 때는 바이오넥스 같은 이런 인산과 가리가 많이 들어있는 이런 인산이 10%, 뿌리와 5%, 그 다음에 이 꽃을 잘 피우게 하는 이런 영양제를 주면 꽃이 오래 갑니다. 정 그것이 없다면 1,000원 10개짜리 요거라도 물 줄 때 태워서 주십시오. 그럼 영양이 풍성하면 얘들이 오래 가는데 영양이나 물이 부족하면 얘들이 빨리 시들어 버립니다. 요 세 가지만 잘 관리하시면은 여러분 풍성한 그런 꽃을 볼 수 있고 또 오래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어린 원래 늦봄에 이제 삽목을 했는데 얘들도 참 주인의 정성을 봐서 꽃을 피워주네요. 자, 요것도 지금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살구색입니다. 자, 우리 그래서 여러분 꽃을 피워서 또 오래 봐야 또 즐거움도 오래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